어, 안녕하십니까. 어, 공인노무사 정봉수입니다. 어, 오늘은 그 남녀고용평등법의 어, 여성차별금지가 그 노동위원회를 통한 차별시정이 가능한 제도가 어, 도입이 됐습니다. 그 이천이십일 년 오월 십팔 일 개정에서 일 년 유예를 둬서 이천이십이 년 오월 달부터는 그 여성 차별에 대해서도 노동위원회를 통해서 구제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은 그 지금까지 구제는 그 근로감독관이나 아니면 그 민사법원에 가서 어 그 구제를 받아야 됐는데, 사실 어 이런 차별에 대해서 어 민사적 구제를 받기 위해서는 굉장히 시간과 또 경제적으로 또 많은 또 노력이 있어야 되고, 어 어떤 보, 보통 보면은 그 법원에 가서 이 사건을 끝내려면은 최소한 몇 년이 걸립니다. 그런데 노동위원회의 장점은 어 어떤 비용이 전혀 안 들고, 그리고 또 접수와 동시에 그 육십 일이 지나면 바로 심판회의를 열어서 그 결정을 해야 됩니다. 어, 이런 부분이 있고, 그리고 또 그 심판위원회 공위원이나 아니면 근로자위원, 사용자위원들이 다 그 노동법에 대한 어떤 전문 지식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좀 더 전문적이고 더 정확한 판단을 할 것이라고 예상이 됩니다. 어, 그리고 또 노동위원회의 장점 중에 하나라고 있는 것은 바로 강제 이행, 이행금 제도도 있고, 또 차별을, 어, 이행하지 않을 때에는 그 일억 원 이내의 과태료 규정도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어, 경제적이나 전문성이나 신속성, 어, 이런 부분에서 노동위원회를 많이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제가 한 몇, 한 수십 년 전에 외국 같은 데에서는 차별에 대한 문제가 그 굉장히 문제가 이슈가 돼가지고 소송으로 가는 그런 전례가 봤습니다. 근데 사실 우리나라하고 외국의 차이는 그 외국의 법원은 징벌, 징벌적 손해배상 제도가 있어가지고 회사가 휘청거릴 정도로 많은 그 보상을 청구를 할 수 있지만, 사실 우리나라에는 그런 고의 또는 뭐 그런, 어, 사업주가 일방적으로 그 어떤 고의성을 입증하지 않는 이상은 이런 징벌적 손해배상을 청구를 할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그렇지만은 이렇게 노동위원회를 도입해서 차별 시정을 하게 되면은 지금까지 많은 그 여성들이나 아니면 또 여성 단체에서 그 사실 소송을 하기 어려웠지만은 지금은 이렇게 그 노동위원회를 하게 되면은 바로 어 쉽게 어떤 차별 시정을 할 수가 있다고 어 생각이 됩니다. 그리고 이 법에서 중요한 부분은 차별 시정은 그 시정, 그 차별이 있은 날로부터 육 개월 이내에 제기를 해야 된다. 이런 부분이 있고, 어, 그리고 또 이 차별에 대해서는 그 차별을 받은 본인이나 아니면 그 단체, 그러니까 여성으로 구성된 그런 어, 집단성, 그리고 또 노동조합이 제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노동, 어, 남녀고용평등법에 있는 차별, 이러한 차별을 받았을 때는 노동인을 구제를 할 수가 있다. 그러면 남녀고용평등법에 있는 차별은 그, 어, 어떤 모집이나 채용에서, 그리고 또 임금, 특히 어, 어떤 여성이라는 이유로 어, 어떤 뭐 어떤 직급에 있어서 좀 적게 받는다든지, 그리고 뭐, 어, 그 임금과 관련되는 각종 수당이나 아니면 또 인센티브 이런 부분에서 여성이 차별을 받는다든지 이런 것도 차별이 될 수가 있고, 특히 그 승진 부분, 어, 특히 입사할 때는 대등한 숫자였는데 그 어떤 이사급이나 그 어떤 부서장급에서는 압도적으로 그 남성이 많이 차지할 때 이런 것도 사실 어, 어떤 차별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 그리고 뭐, 어, 정년 또 퇴직, 해고 이런 부분에서도 다 그 여성이 어, 좀 불리한 위치에 있으면은 바로 차별의 대상이 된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 어, 앞으로 노동위원회에서 이러한 차별 제도가, 어, 차별제도 시, 어, 시정, 어, 이러한 제도가 도입됐기 때문에 어, 쉽게 많이 이용을 해서 어떤, 어, 건전한 그 노사관계 아니면 건전한 그 남녀 고용 평등이 되는 그런 사업장이 됐으면 어, 합니다. 네, 이상입니다. 고맙습니다.